응.
팔 꺾으면 아파.
서울이에요. 오늘은 똑같이 입었어.
아, 더워.
회사 중에 나 촬영. 사온 거야? 세 개나 네 개 먹었거든?
뭐 먹지? 뭐 먹을 아니, 그니까 그거 두 개 말고.
소금빵. 좀 달달한 거.
저거?
아, 딸기 들은 거 말고.
요거? 미나만 같은 거?
어, 피나맛 뭔지, 딸기인지 뭔지.
그렇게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거를 박아놓은 거야.
위로 정해놓은 거야.
아이스크림 같은. 이런 것도 괜찮겠네. 케이크. 화질이 깨지긴 하죠.
어우, 더워라.
빨리 들어가자.
들어가자.
사람 많네, 아직. 에어컨이 없.
아, 그래? 신기하다, 이거. 맛있겠다. 왜?
의자를 갖고 가. 알았어.
어.
왜 잘 먹다 갑자기 화내는?
자, 갑시다.
엄청 힘든가 보다. 어?
일단 지금 야구를 보러 가는데 치킨이랑 오오 바람 봐. 오오오 유니폼까지 입었거든. 타이거즈 갑니다. 맛있겠다.
먹을래?
노들섬에 가려고 합니다. 왜요? 오빠 카드 비밀번호. 우리 자전거 따릉이. 아, 날씨 진짜 좋다. 쓰레기만 빼면 딱 좋네.
좋긴 한데 힘들었어. 감 찬 요즘 되게 희한하네.
시원해. 얼바닉에서 뭘 처음 사봤는데요. 얼바닉에서 요트백이라고 새로운 여름 가방이 나왔잖아요. 근데 처음 나왔을 때는 제가 못 샀다가 품절이 됐었는데 이거 재입고가 돼가지고 알람 맞춰놓고 샀습니다. 제가 마랑 에코백을 큰 가방으로 쓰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딱 심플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외출용 가방? 이렇게 생각보다 엄청 탄탄하진 않고 만지면 움직여지는 정도? 더 탄탄할 줄 알았는데 엄청 탄탄하진 않아요. 내부는 그냥 이렇게 통짜입니다. 이거를 가지고 나가면은 따로 쇼핑백에 짐덩이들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여름에 잘 매보겠습니다. 네이비 깔맞춤들이 됐습니다. 네. 보부상인데 오늘 짐도 많은데 다 들어가더라고요. 잘 산 것 같아.
원래 이렇게 지나가는 거.
일본 전문점 가래우동이에요. 가래우동. 골프 나갔자. 진짜 간단한 음식인데. 충전기도 있고 다 있네. 여기 꽂을 수 있게. 진짜 근데 귀엽다 이거.
<laughs> 귀엽지?
어.
끝.
이거 안 팔리나 봐.
잠깐만. 오늘은 서울을 가는데요. 한남동을 가요. 이건 더키모라는 쇼핑몰에서 샀는데 반바지고요. 단추로 사이즈 조절되는 거. 여튼 그래서 오늘 한남동을 가는데 오빠가 차정원 님이랑 오눅님 플리마켓 예약에 성공해가지고 오늘 그 플리마켓을 가보는데 했으면 좋겠지만 뭐 못해도 상관없고 저는 그분들을 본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 현금 결제밖에 안 되는 거야.
어, 성공했어.
되고 나서 나도 약간 얼떨떨했어. 에?
근데 시간이 딱 좋은 거야.
음.
소로리보다 맛있어?
이거 완전 비빔밥이야.
괜찮은데. 저 지금 그 플리마켓 왔는데 아직 입장 전이어서 좀 기다리고 있어요. 저 검정 색깔 건물 1층에서 하더라고요. 한남동 볼일 끝! 안녕. 이따 제가 그 플리마켓에서 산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코스에서 산 맨투맨, 이거는 남자 거고 이거 50% 세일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입니다. 그래서 한 45,000원 정도? 그 정도에 구매한 거죠. 이거 직원분이 계산해 주실 때 하는 말씀으로는 인기가 세일하기 전에도 인기가 엄청 많았었대요. 근데 인터넷에는 보니까 많이 사이즈가 좀 빠진 것 같더라고요. 얇고 봄, 가을에 입기 딱 좋아요. 코스 요거는 30%짜리였고요. 네, 94,500원 정도에 구매했고 사이즈는 S가 따로 남은 재고가 없어서 M으로 그냥 있는 거 샀어요. 그리고 컬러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연한 흰기 컬러. 이렇게 보니까 저의 취향 컬러가 딱 보이죠? <laughs> 플리마켓에서 산 것들. 제가 되게 기대하고 갔는데 제가 3시 타임 입장이었어요. 근데 12시부터 시작했다 보니까 물건을 좀 이렇게 타임별로 채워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한꺼번에 때려박고 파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3시에 가니까 많이 빠져 있었어요. 오눅님이 계셨던 스팟에서 산 건 샵 오눅의 시시아사우루스? 반팔 티셔츠. 엄청 크롭해요. 크롭하고 크롭한 그냥 면티? 플리마켓 가격은 2만 원이었어요. 안 살 수가 없죠. 이거 심지어 인터넷에도 샵 오눅 홈페이지에도 있는 거예요. 근데 품절인지는 제가 안 봤는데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이것도 반팔 티셔츠. 이게 거기가 어두워서 그냥 블랙인 줄 알았더니 네이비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좋아. 프린팅이 되어 있는 살짝 박시한, 이것도 풀이긴 한데 살짝 박시한 네이비 반팔티. 그래서 오눅님네 존에서 사니까 하키 마스킹 테이프를 주시더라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표정이 달라. 표정이 다르네. 표정이 두 개씩 있네요. 그리고 제가 차차 언니랑 사진을 찍었거든요. 짠. 마르지엘라. 이걸 뭐라고 하지? 핸드폰 파우치? 크로스로 하긴 살짝 짧더라고요. 근데 원래는 목에 거는 용도인 것 같아요. 따로 그 박스나 더스트백은 없었고 플리마켓이라 가격은 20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거의 사용을 아예 안 하신 새 거 같아요. 그리고 여기 똑딱이로 되어 있고 여기 딱 이렇게 핸드폰을 넣으면 너무 늘어날 것 같아서 저는 핸드폰 안 넣고 카드 정도만 들고 다니려고요. 오늘 바로 개시를 해보니까 제가 맨날 지갑에서 그 카드 빼가지고 막 지하철 타고 막 그럴 때 굳이 굳이 지갑에서 카드 빼야 되는데 여기다가 카드 넣고 이제 몸에다 이제 크로스로 매가지고 꺼내고 다녔거든요. 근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거 진짜. 그래가지고 오늘 하루만 썼는데도 잘 사템 됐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렇게 오늘 산 거는 끝이에요. 드디어 요 얇은 여름용 골지 양말. 제가 모디아티코의 이거 코튼 삭스인가요? 골지인데 이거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더 구매를 했습니다.
흰 양말이 너무 없어서 여름인데 흰 양말 진짜 필수더라고요. 근데 막 마땅히 그냥 오프라인에서도 괜찮은 걸 발견을 못해서 이번에 마침 모디아티코에서 양말 세일하길래 엄청 샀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 하얀색이랑 검정색 한번 써봤는데 검정색도 괜찮아가지고 검정색은 이제 겨울에 자주 쓸 거고 이거 이렇게 세 세트로 새로 나온 건데요. 이제 화이트 하나랑 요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컬러랑 소라 컬러. 웨어웨더 플리마켓에서 산 것들. WTR 트위드 스커트 M 사이즈. 겨울 원단이라 완전 두꺼워서 M으로 샀고 원단이 진짜 두껍더라고요. 그래서 초겨울까지는 그냥 스타킹 정도는 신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웨어웨더. 이때 이 플리마켓으로 35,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짠! 여러분 결국 이렇게 갑니다. 와, 날씨 봐.
그래서 내가 갖고 오라고 한 거야. 내가 갖고 오려다가
오늘 우림 칼국수 맛있다고 했는데 못 먹어봐서 우림 칼국수 먹으러 갈 거예요. 투하.
단무 위에다 올려놔 그냥.
아.
근데 파우치가 엄청 딱 쫀쫀하지 이거.
그니까.
그지? 만져본 것 중에 내가 제일 쫀쫀한 것 같아. 근데 샀는데 분홍색이 들어있으면 이제 개빡치는 거지. <laughs>
<clears throat> 아, 이거 뚜껑만 진짜 있는 거구나.
어.
가방이었으면. 그렇게 아니야. 나 그거 알아. 그 앞뒷면 안, 다 나오게 밀고 묶는 법 나 알아.
아니야, 이렇게 돼.
아, 나 안다고.
그냥 라이브로 찍을까? 그렇게. 짠, 술을 하나씩 샀어요. 짠. 이렇게입니다. 한남동에 있는 거 치고 되게 괜찮은데 시내에 있었으면 엄청 사람 더 많았을 것 같아.
하네. 그러면 그냥 줄을 그 가방에다 묶어가지고 이렇게 겉에 이렇게 탁 이쁘게 해서 다니는 것도 이쁠 것 같은데?
반팔 셔츠를 하나 샀습니다. 프리티언띵의 코스 셔츠 반팔. 살짝 박시하고 크롭해요. 긴팔은 좀 블루 계열이 좀 많음에도 불구하고 또 반팔이 없어서. 짠! 바지. 반바지예요. 반바지, 테리 반바지입니다. 드온도 거고요. 생각보다 저는 이 스트링이 누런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돼요. 이런 마무리. 이렇게 반바지 편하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드온도의 심플 바이오 팬츠라고 합니다. 네, 찾아보니까 그렇고 사이즈가 저는 S를 시켰는데 M이 와가지고 이거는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는 바지입니다. 그냥 일자 면 바지예요. 이렇게. 보이블레의 무슨 베티 슬랙스인가? 베티 슬랙스였던 것 같네요. 보면 엄청 얇고 여름에 입기 시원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되게 취향이 되게 쿨톤스러워진 것 같은데 안녕.
Walk into the place, I spot you from a ways. My heart, it started racing. The crowd across the way, flowers on your face, and denim from the 80s. Someone keeps blocking my way. I can't feel farther away. Wait on a moment to say that I want you. You know that I want you. Oh, oh.
Across the room. Across the room. I'm lost and in a daze. I caught your sudden gaze, and time it started racing. But moments tend to fade, and you're too far away for me to get my name in. Someone keeps blocking my way. I can't feel further away. Oh, wait on a moment to say that I want you. You know that I want you.
Across the room. Across the room. And if you could read my mind, will you make your way towards mine? And if you could read my mind, We cross this room tonight, tonight.